시창청음 삼 주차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전편 동영상에 이어서 어, 똑같은 청음을 하려고 해요. 팔분의 육 박자 여덟 마디 C 메이저고요. 시작음은 솔 팔분음표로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그리시면 되겠어요. 네, 그리세요. 잠시 일시정지하고 네, 저는 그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케일 전체, 전체 쳐드릴게요. 네, 템포가 네, 이 정도죠? 솔로 시작하고 그럼 이제 두 마디씩 끊어서 들려드릴게요. 네, 리듬은 어렵지 않아요. 첫음 솔이죠? 네, 다시 들려드리겠습니다. 시간이 더 필요하면 수, 그 여러분들이 필요한 만큼 일시 정지하시면 돼요. 네, 일, 이, 삼, 사. 조금 다시 들려드릴게요. 죄송해요. 다시, 미안해요.
네, 그냥 일, 이 다시 두 번 듣죠. 죄송해요. 네, 그 다음 일, 이, 삼, 사. 아, 네. 삼, 사 이어서 들을게요. 내가 너무 빨리 끊었네. 삼, 사 마디. 삼, 사 마디 다시요. 이번에는 삼, 사, 오, 육 마디입니다. 오, 육 마디만. 네, 다시 한번 오, 육 마디. 오, 육, 칠, 팔 마디 갈게요.
네, 끝에 쉼표가 있는지 없는지 잘 들으세요. 칠, 팔 마디. 다시 한번 칠, 팔 마디만. 네, 팔분의 육 박자에 맞게 여러분들 점 사분음표 단위로 두 부분이 나뉘게, 한 마디에 두 부분이 나뉘게 그리셔야 돼요. 지난 동영상에 제가 설명드린 그 기보하는, 리듬 기보하는 거 생각하시면서 이제 전체 쳐드릴게요. 네, 전체적으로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제대로 잘 썼는지 한번 보세요. 네, 잠시 일시 정지하시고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페이지로. 자, 네, 리듬 사분의 삼 박자인데요. 제가 중간중간 괄호를 뚫어놨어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완성을 듣고 완성하시면 돼요. 제가, 어, 처음에는 전체를 다 쳐드립니다. 전체를 한 두 번 쳐드리고 그 다음에 부분을 두 마디씩만, 지금 한 줄당 한 마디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두 줄씩 여러분들이 듣고 적으시면 돼요.
한번 사분의 삼 박자 처음부터 끝까지 네 마디 전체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네. 쉼표는 없습니다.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들어보세요. 전체 하나, 둘, 셋. 네, 큰 괄호 안에는 두 박자 동안 그 리듬이 들어가야 되고, 작은 괄호는 한 박자에 해당하는 그 박자 리듬을 넣으면 되겠죠? 이제 첫째, 둘째 <clears throat> 나눠서 일, 이 마디만 하나, 둘, 셋. 네, 참고로 쉼표가 없습니다. 네, 꽉꽉 채워서 리듬을 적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첫째, 둘째만 시작. 네, 되셨나요? 그 다음에 삼, 사 마디만 가볼게요. 삼, 사 마디 시작. 다시 삼, 사 마디 하나, 둘, 셋. 삼, 사 마디 한 번만 더, 더 쳐드릴게요. 시작. 전체 들어봅시다.
네, 일시, 일시정지하세요. 다 적으셨나요? 그러면 저는 답을 공개를 해볼게요. 답을 공개해 볼게요. 네, 이게 답이죠. 네, 이게 답이에요. 첫째 마디 끊어서 한번 쳐볼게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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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두 번째 마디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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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네, 부점이 연거퍼서 나왔어요. 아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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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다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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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마지막 마디. 마지막 단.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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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네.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이 악보 보면서 여러분들 리듬을 같이 쳐볼게요. 시작. 네, 잘 모르겠으면 왼손으로는 이렇게 다른 데를 치면서 네, 이런 식으로 왼손으로는 단위박 그, 네, 템포를 쳐주고 오른손으로는 네, 이 리듬을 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른 박자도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팔분의 육 박자. 아, 조금 크네요. 아, 됐다. 네, 팔분의 육 박자 한번 여러분 전체 들어보시고 이제 적을 준비하세요. 팔분의 육 박자 한 단, 한 줄이 한 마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네, 잘 모르겠죠? 네, 짧게 끊을 때 그때 쓰세요. 전체적으로 한번 들어봅시다. 시작.
네. 어, 두 마디씩 끊어볼게요. 다시 첫째, 둘째만. 첫째, 둘째 마디입니다. 자, 다시요. 네, 삼, 사 마디 가볼게요. 시작. 다시. 전체 철, 칠게요. 시작. 네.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답을 공개합니다. 네, 답. 한번 같이 쳐보죠. 전체적으로 시작.
두 번째 줄 보시면 십육 분음표 두 개, 그 다음에 사 분음표 하나, 빰빰빰 이렇게 되죠? 그런데 마지막 단 보세요. 그게 거꾸로 돼 있어요. 시작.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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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네, 괄호만 치면 딴, 딴, 딴. 네, 두 번째 줄 괄호, 네 번째 줄 괄호, 리듬이 거꾸로 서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화면 정지하고 리듬 혼자 한번 쭉 쳐보세요. 네, 두 번째 퀴즈. 네, 똑같은 개념의 리듬 청음하는 건데 이거예요. 여러분, 아이고, 네, 여러분 문제를 폰으로 찍어 놓으세요. 폰으로 지금 찍어 놓으시고 일시정지해서 네, 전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저는 칩니다. 하나, 둘, 시작. 어, 거기 죄송해요. 삼, 사 마디부터 다시 칠게요. 시작. 이것 역시 쉼표가 하나도 없으니까 리듬을 꽉꽉 채워서 적어 넣으세요. 첫째 두, 아, 한 번 더 쳐드릴게요. 전체. 첫째, 둘째 합니다. 다시.
이번에는 삼, 사 마디 한번 가볼게요. 삼, 사 마디. 시작. 다시요. 시작. 전체 한번 쳐드릴게요, 여러분. 처음부터 끝까지. 되셨나요? 네. 얘를 다 완성해서 여러분이 저한테 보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잠시만요. 음, 이거 숙제 하나 내드릴게요. 아, 숙제는 아니고 그냥 혼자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D major. 어, 조금만 높이자. 미, 파, 라, 미, 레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쉽지는 않은데 일단은 저기 스케일만 치고 스케일만 치고 음, 잠시만. 아, 건반이 잘렸다. 자, 이렇게 스케일을 한번 치시고 첫음이랑 둘째 음만 딱 집은 다음에 이 악보대로 그냥 불러보세요. 악보대로 불러보시고 네, 스탑하고 불러보세요, 일단. 그 다음에 확인해봐요. 네. 한 번은 피아노 치면서 불러보고, 한 번은 피아노 없이 그냥 첫음, 둘째 음만 찍어서 듣고 그냥 불러보고 한번 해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시창을 좀 많이 하겠습니다. 시간이 좀 부족하니까. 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퀴즈. 자, 퀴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답 채우셔서 여러분들이 쓰시면 됩니다. 네, 메일로 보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